짠! 여러분 저 보세요. 제가 많이 까무잡잡해지지 않았나요? 처음에는 되게 하얬잖아요. 이제 겨울에 선크림도 안 바르고 돌아다녀가지고 좀 까매진 거야. <laughs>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짠! 어떤가요? 제 방 꾸미기 실력이. <laughs> 제 가구 얼마나 있는지 보여드릴까요? 이런 거 있잖아요. 두 개씩 산 거. <laughs> 이건 것도 두 개고 접시도 두 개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나중에 또 살 수 있는지 모르고 좀 귀여운 거는 두 개씩 사고 그랬거든요. <laughs> 막 다 두 개씩 있잖아요. <laughs> 이런 것도 또 살 수 있는지 모르고 막 샀어요. 한 번에. 이런 거, 이런 거. 일단 여기 거실을 오늘 꾸미는 게 목표예요. 거실 꾸미기. 거실을 꾸밀 건데 벽지를 발라볼게요. 음, 거실의 컨셉은 제가 써보고 싶은 가구가 있었어. 뭐냐면은 이거, 이거. 다이너 다이닝 테이블. 너무 빈티지하지 않나요? 이거를 놓고 약간 레트로한 느낌으로 어두컴컴한 거실을 꾸며보면 어떨까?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가구가 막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되는 대로 한번 해보려고. 카펫 커튼 벽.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요것도 괜찮고 그냥 이렇게 보면 되는구나. 난 되게 맨날 힘들게 주머니에 넣어놓고 항상 하나씩 하나씩 봤는데 어, 블루 왕관벽지 요것도 약간 레트로한 느낌 나네요. 예쁜 창문벽 요거 둘 중에 하나? 이거 아니면 이거. 이 테이블이 파란 느낌이니까 좀 약간 푸른빛 있는 벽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게 약간 푸른기가 돌잖아요, 벽지에. 그럼 요걸로 하고 바닥을 또 바꿔봅시다. 바닥은 어두운 거 깔면 되겠지? 오! 이쁘다. 컬러풀 패널 카페 바, 카, 카펫 바닥. 하트는 다른 데다 쓰자. 웰컴 하나만 놓-, 놓을게요. 오, 됐다. 어, 여기다 놓고. 벌써 그냥 이쁜데? 의자. 어, 요거, 요거 놓고 싶었어요. 이거랑 카운터 체어. 근데 이런 가구들은 색깔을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의자가 제가 <laughs> 종류가 별로 없어서 그냥 의도치 않게 막 섞어서 그냥 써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이거, 이거. 다이너 소파. 이거 있었구나. 그리고 미니 테이블. 이거, 아, 왜 자꾸 구석으로 가는 거야, 얘들아. 여기 자리가 넓잖아.
어, 이런 캐비닛. 여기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 가게 선반. 괜히 기타도 하나 꺼내고. 그리고 또 자전거 놔줘야지. 또 심즈 건축 좀 해봤으면 실내에 자전거 정도는 놔줘야죠. 곰인형도 놀래. 오, 이거 왜 이렇게 커? 아, 그리고 제가 이 방을 빨리 꾸미고 싶은 게 자꾸 주민들이 놀러 와가지고 아까 제 방 상태 보셨잖아요. 그 방을 보더니 와, 두목 인테리어가 뭐 어쩌, 어쩌고 저쩌고 나도 이렇게 꾸미고 싶다 막 자꾸 이러니까 내가 너무 불편해서 안 되겠어. 얼른 저걸 해야지. 얼른 방을 꾸며가지고 애들이 자꾸 이상한 말 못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약간 매기는 느낌도 들고. 아니, 이 의자를 더 가까이 못하나? 아, 안 되네. 이렇게 의자가 많을 필요가 있을까? 그러면 또 다시 다른 가구를 놔봅시다. 그리고 여기다가 화분을 놓으면 좀 지저분한 느낌으로 꾸미는 것도 괜찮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는 차를 마실 거예요. 차. 과자도 먹고 커피도 먹고. 어? 내가 이런 전등을 사놨었구나. 양초, 캔들, 캔, 랜턴 다 놔. 힙해 보이는 건 다 놔. 어, 레코드 박스. 그러면 이거는 놓을 데가 없어. 어, 이 인형을 의자에 놓는 것도 안 되겠죠? 안 되네. 아, 놓을 데가 없는데? 랜턴은 여기다. 그리고 아, 이건 집어넣어야겠다. 커피를 마시는 중이야. 과자도 바닥에 흘리고 이건 여기다 놓을까? 인형은 어디다 놓지? 인형을 여기다가 놓고 앉히고 싶은데. 아! 아, 방금 뭐가 들어갔더라? <laughs> 치매인가 봐. 뭐였죠? 아, 인형. 여러분 어때요? 그래도 순식간에 꾸민 것 치곤 괜찮지 않나요? 아, 그리고 벽에 음악을 붙이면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요? 그거 있어. 나 레코드판 있어. 여기 몇 개 있어요. 누가 줬어요. 이거를 들어. 벽에 어떻게 붙이죠? 이렇게 세워지는 건 되는데요? 벽에 어떻게 붙이죠? 벽 모드? 오!
오, 좋아. 어, 좋다, 좋다. 약간 요런 인형이라던가 과자라던가 이런 것들을 어딘가에 올려두고 싶은데 올려둘 가구가 없어서 일단 이 정도로만 꾸며볼게요. 어때요? 제가 가진 아이템들 중에 많이 꾸며봤고, 그리고 아, 천장, 천장에도 뭐 놓을 수 있잖아. 그 저 이거 두 개 있어요. 와, 이거 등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샹들리에가 더 예쁘죠? 아, 약간 저 반대쪽은 너무 아무것도 안 채워져 있네. 샹들리에가 좀 특이하고 이쁘죠? 아니, 나 방 처음 꾸미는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게 바로 짬바라는 건가? 하하하. 오, 오, 맘에 들어. 이 특이한 조합. 이거죠. 끝. 다 했다. 인게임에서 봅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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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도 이런 방이 생겼어. 우와. 앉아보자. 와. 아니, 나 어떻게 이런 가구들이 있었지? 그냥 막 되는 대로 샀거든요, 저 진짜. 그 상점에서 그 아이템들을 다시 못 만날 줄 알고 열심히 사서 모았는데, 어, 이제 애들 좀 초대하고 싶다. 아이, 참. 우리 집이라니. <laughs>